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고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존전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말씀에 그 충만하고 아름다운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욕심과 악한 모든 것들을 내어버리게 하시고 주님 기쁨과 영광스러움으로 우리를 채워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주님의 임재 앞에 잠잠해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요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의 임재 앞에 잠잠해 주 여기 계시네. 와서 모두 그 평영배해 신령과 진리로 순결하신 주님 거룩한 존전에 주의 임재 앞에 잠잠해 주 여기 계시네. 주의 영광 앞에 잠잠해 주의 빛 비치네. 거룩한 불 태우시며 영광의 관쓰네. 주 영광 찬란해 빛 되신 우리와 주의 임재 앞에 잠잠해 주의 빛 비치네. 주의 능력 앞에 잠잠해 주 역사하시네. 죄사하고 치유하시는 놀라운 주네. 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능력 앞에 잠잠해 주 역사하시네. 우리 같이 기도하시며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며 우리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우리 환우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육체적인, 정신적인 여러 가지 고통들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자유케 하며 이길 수 있는 힘과 선하게 이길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프리카 땅, 특별히 소말리아 위해서 기도합니다. 분쟁하던 케냐와 외교관계가 회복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더 이상 분쟁하지 않고 좋은 관계에 서로 발전하고 또 성숙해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소말리아와 우리 환우들을 기억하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환우들을 긍휼히 여기시며 사랑하시며 주님의 손바닥에 새기시며 하나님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연약한 상한 심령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돌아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중심으로 주님 앞에 예배하는 자들에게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육체와 마음이 아프고 곤고하여 피곤하고 지쳐서 주님 앞에 의지하고 나아가는 사랑하는 백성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자비와 은총으로 가까이 하시며 부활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신 주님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함께하여 주사 참으로 심령의 소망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주님이여 주님의 능력과 은혜로 붙잡아 주옵소서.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의지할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며 어떤 세상의 아버지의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며 포기치 아니하며 이루실 주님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는 은혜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아프리카 땅 소말리아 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케냐와 분쟁 가운데 다시 해결해 주시며 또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두 나라 외교 관계를 통해서 서로 발전하게 하시고 상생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고통당하는 자가 없고 그 고통당했던 자들은 다 치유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새롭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서로 발전하고 성숙하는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을 신뢰케 하시고 무슬림의 세력들이 하나님 아버지 겸손하게 원리주의를 버리고 함께 상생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는 은혜가 있도록 주님이여 축복하여 주시고 기독교인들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빛과 소금으로서 역할을 감당해서 많은 영혼들을 주님 앞에 인도할 수 있는 은혜 있도록 주님이여 축복해 주옵소서. 아버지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주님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옵소서.
아버지 다툼이 아니라 싸움이 아니라 대화를 통하여 좋은 관계로 하나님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왜 하필이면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예기치 않은 병으로 인해서 고통하고 있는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아버지 강하고 능하신 오른손으로 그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은 때리시지만 또한 싸매 주시고 어루만져 주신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고통 중에도 아버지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고통 중에 있는 우리 형제들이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시고 가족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하여 주님께로 돌아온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녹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젊은 자도 또 노인도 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연약한 우리 지체들을 붙들어 주시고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여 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케냐를 또 소말리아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계속되는 분쟁 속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 회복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소말리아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할 줄 알게 하여 주시고 주위의 나라와 더불어 싸우는 것이 아니라 대화를 통하여 협력하고 하나님이 주신 이 땅 가운데서 아름다운 나라를 세워갈 수 있도록 주님 그 땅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난과 굶주림이 있습니다. 하나님 회복을 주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업장을 오픈하며 또 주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가정이 있습니다. 김정미 집사님 가정을 기억해 주시고 정평호 집사님 또 자녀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함을 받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섭니다. 주님이 인도해 주시고 주님만 바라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권세로 우리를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실 때 우리 김정미 집사님, 정평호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양주에서 사업장이 오픈하시는데 우리 자녀들이 하는 사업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하실 수는 없지만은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출애굽기 19장 16절로 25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장 16절로 25절 말씀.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제가 15절 읽었네요. 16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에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라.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께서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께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같이 씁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십계명을 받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준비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여금 성결하게 하라. 첫째 날, 둘째 날 성결하게 하고 3일째 내가 너희를 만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성결하게 한 후에 3일째가 된 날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만나시겠다고 약속하신 날입니다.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는 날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서 있는지 모릅니다.
이 구약시대에는 바로 이러한 모습이 아주 강하게 있었습니다. 죄인이 하나님을 보면은 죽는, 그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설 수 없는 죄된 인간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고 무서움이 있고 가까이 하지 못함이 있죠. 그러나 오늘날은 우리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다, 아바 아버지 그렇게 부르면서 하나님 앞에 친근하게 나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덮어주시는 분이시죠. 전에 한 성도님을 만났는데 그 성도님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하나님을 상당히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두려워하는 거예요. 주일날 교회에 나가지 않으면 하나님이 벌을 내리실 것 같고, 헌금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벌 받을 것 같고, 그런 상당히 두려운 마음이 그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더라고요. 우리에게는 이런 두 가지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또한 하나님을 친근히 하는. 우리가 하나님을 친근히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또 안 되죠. 하나님을 향하여 망령되이 일 걷고 하나님을 향하여 욕하고 헐단한 잘못된 태도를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제거해야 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자신의 부모를 공경하지 아니하고 부모를 욕하는 사람을, 그 사람을 향해서 어떻게 감동하는 삶을 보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같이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사람과 분명한 경계를 갖고 계신 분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19절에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시는 그날 나팔 소리가 점점 점점 커집니다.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두려웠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죠. 너희들과 나 사이에 이 경계를 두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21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이것을 알려서 그들로 하여금 깨어있어 이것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이 밀고 들어와서 나 여호와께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을 보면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호기심 속에 그냥 내려왔다가 그냥 올라왔다가 하나님께로부터 진노를 받고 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경고를 하시죠. 백성들에게만이 아닙니다. 또 22절에 보면은 또 여호와께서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이 구별됨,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이 경계, 거리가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구분이 있는 것이죠. 23절, 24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라. 24절에도 경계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런 우리가 넘어갈 수 없는 경계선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창조자십니다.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뛰어넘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명확히 구분이 되고 한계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지혜가 있고 많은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오늘날 과학과 기술이 얼마나 많이 발달했습니까? 허나 하나님과 우리와의 분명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때로는 사람들이 그것을 망각하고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습니다. 제 아무리 과학과 이성이 기술이 발달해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영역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영이시고 그분은 창조주시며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 드려야 될 대상이고 하나님은 찬양과 영광과 경배를 받으시는 분이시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분명한 경계를 잊지 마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드러내고 계시는데 하나님은 자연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시기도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16절에 보니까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아멘. 18절도 볼까요? 18절 읽어봅니다. 시작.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아멘. 하나님이 현현하시는 거죠. 나타나시는 건데 어떻게 나타나시는가? 그가 우레소리로, 번개로, 그 산 위에 빽빽한 구름으로 하나님께서 지금 자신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양각나팔로 뿌 그 소리가 날 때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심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연기 가운데 또 불꽃이 일어나죠. 또 어떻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온 산이 크게 진동을 했다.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시는 방법 중에 한 가지입니다.
저는 이제 새벽 예배를 인도할 때 태풍이 왔을 때입니다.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는데 우리 교회는 아니고 전에 있던 교회인데 이렇게 삥 둘러가면 이제 평지로 해서 갈 수 있는데 지름길로 가기 위해서 제가 산을 넘었습니다. 산을 넘어가는데 이 비가 얼마나 내리고 천둥 번개가 치는지 바로 앞에서 막 번개가 치고 천둥이 치니까 산 언덕을 넘어가니까 말이죠. 예수님을 믿는 제가 갑자기 순간 하나님이 저를 데려가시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무섭게 번개와 이 천둥이 치고 비가 내리니까 물론 하나님 앞에 가면 좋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이 있더라고요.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우레와 번개와 구름 속에 역사하신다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오늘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 보이고 계시는 것이죠. 자연을 통하여, 때로는 짐승의 말하는 것을 통해서, 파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오늘 하나님이 우리와 얼마나 간격이 있고 하나님 얼마나 놀라우신 분이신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그분을 높여드리고 찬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 모세라는 중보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이 계속 모세와 하나님이 주거니 받거니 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나아가는 모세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20절에 보니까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모세가 움직이는 겁니다. 반응을 보이는 것이죠. 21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말씀하시니까 또 들읍니다. 23절에 모세가 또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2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25절에 모세가 순종하여 또 움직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당신의 일을 이루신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지도자를 세우시고 그에게 말씀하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거죠. 오늘날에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는 통로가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 구약 시대에는 바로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히 인도하셨지만 오늘날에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자격과 우리가 세운 어떤 공로와 우리의 선함과 우리가 만들어낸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공로를 의지하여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진정한 중보자가 되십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탁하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중보자적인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죠. 그러나 세상에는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우리는 통로가 되는 삶을 살아라. 다리를 놓는 사람이 되어라. 작은 예수로 살아가라. 주님을 닮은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과 우리는 분명한 경계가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주님을 섬겨야 되는 존재죠. 하나님은 자연을 통해서도 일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그분은 중보자를 통해서 세워서 일하시는 분이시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세우시고 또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것을 기대하면서 오늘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이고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는 망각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하나님, 당신은 창조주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드리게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도 그분을 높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중보자적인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사셨던 것처럼 우리도 또한 하나님을 소개하고 그분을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어떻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귀 기울여 듣고 영적으로 깨어있는, 그래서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